네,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묵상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3절에 나타난 공평의 훈계에 대하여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공평이 무엇인지 알려주고자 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고 공평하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로우시고 모든 것을 공정하고 의롭게 판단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날 지구에는 약 65에서 70억 명 가량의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를 100명의 마을로 줄여서 본다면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이렇게 연구를 한 것인데요. 지구에 100명의 사람이 있다고 할 때 61명은 아시아인이고 13명은 남북 아메리카인, 13명은 아프리카인, 12명은 유럽인, 1명은 남태평양인입니다. 52명은 여자이고 48명은 남자입니다. 47명은 도시에 살고 있고 9명은 장애인입니다. 30명은 미성년자이고 70명은 어른들입니다. 미성년자는 어린이들이죠. 어른들 가운데 7명은 노인입니다. 33명은 크리스천이라고 하고 18명은 무슬림, 14명은 힌두교인, 6명은 불교인입니다. 16명은 종교가 없는 무교이고 또 13명은 기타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습니다. 17명은 중국어로 말하고 9명은 영어로, 8명은 힌두어로, 6명은 스페인어, 또 다른 6명은 러시아어, 또 4명은 아랍어로 말합니다. 나머지 절반은 기타 다양한 언어로 말합니다. 20명은 영양실조이고 1명은 굶어 죽기 직전인데 15명은 비만입니다. 43명은 위생시설이 없는 곳에서 살고 있고 18명은 깨끗하고 안전한 물조차 마실 수가 없다고 합니다. 마을의 재산 중에 절반 이상인 59%를 6명이 소유하고 있고 나머지 39%는 74명이 차지하고 있고 겨우 2%만을 20명이 나눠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마을의 모든 에너지 중 80%를 20명이 사용하고 있고 80명이 나머지 20%를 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은행 예금 계좌를 갖고 있는 사람은 30명이고 18명은 하루에 1,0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그보다 조금 나은 53명은 2,000원 이하를 쓰면서 하루를 보냅니다. 자가용을 소유한 자는 100명 중 7명이며 오직 12명만이 컴퓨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3명만이 인터넷을 할 수 있습니다. 중등교육 이상을 받은 사람은 100명 중 7명이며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은 1명뿐입니다. 14명은 글씨를 읽을 줄도 모릅니다.
만약 우리가 냉장고에 음식을 보관하고 옷장에 옷을 넣어둘 수 있으며 잠을 잘 침대가 있고 눈비를 막아줄 지붕이 있는 집에 살고 있다면 우리는 전 세계인들 중 75%보다 부유한 것이라고 합니다. 만일 우리가 공습이나 폭격, 지뢰로 인한 사망이나 무장단체의 납치나 공격의 공포에 떨며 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렇지 않은 20명보다 복받은 사람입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괴롭힘이나 체포와 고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의 신념과 양심에 따라 움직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다면 그렇지 못한 48명보다 복을 받은 것입니다. 1년 동안 이 마을에서는 한 명이 죽습니다. 그러나 두 명의 아이가 새로 태어나므로 마을 사람은 내년에 101명으로 늘어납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사람들이 그냥 아무렇게나 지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름대로 조사하고 연구해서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대로라면 우리는 정말 감사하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100명 중 3명이 인터넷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그 자체가 인터넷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 속에 나오는 그런 수많은 불쌍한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공평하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영원하신 관점을 생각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공평하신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 세상 사람들처럼 지금 살고 있는 70년, 80년, 100년의 이 인생이 전부라고 여긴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평하시다고 결코 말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월드컵 축구 경기를 보는데 후반 45분이 지나고 추가 시간에 두 골을 넣어서 역전을 하게 될 것을 미리 안다면 경기 내내 지고 있더라도 불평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갚아주실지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평하실 뿐만 아니라 선하시고 감사한 분이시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지혜와 명철을 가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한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공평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이 영상은 지난 2011년 3월부터 갈보리 크리스천 아카데미에서 매일 아침 10분씩 우리 학생들과 나눴던 잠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영상으로 찍어본 것입니다. 부족함이 많은 자료이지만 말씀을 묵상하고자 하시는 분들과 또 여러 곳에서 홈스쿨을 하고 계시는 많은 부모님들 또 자녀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 묵상 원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 드렸습니다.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홈스쿨하는 학생들 화이팅입니다.